안녕하세요 여러분, 심천잡스입니다. 오늘의 먹방은 바로 이 맘스터치의 싸이버거입니다. 그리고 콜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. 간헐적 단식을 하다 보니까 낮에 한 여섯 시간 동안 몰아서 먹고 그리고 나서 열여덟 시간을 굶는 거예요. 그걸 하면서 현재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를 유지가 가능할지 계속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먹다가 그냥 물만 먹고 혹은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점심에 뭐 한 열한 시, 열두 시에 점심 먹을 시간에 확 먹고 이렇게 세네 시에 한번 딱 먹으면 그 다음부터 그 다음 날까지 또 굶는 거예요. 물만 먹고. 이런 간헐적 단식을 아이에프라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태백에 단 하나 있는 싸이버거, 그러니까 맘스터치 햄버거집입니다. 맛은 정말 맛있어요. 아! 근데 맘스터치 휴지를 안 넣어주네. 아, 이런. 괜찮아요. 저에겐 이렇게 휴지가 있으니까요. 아무튼지 태백에 맘스터치가 하나 있는데 자주 와서 먹을만, 먹을만 합니다. 먹고 싶을 때. 햄버거 세트가 오천팔백 원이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라고 볼 수 있죠. 태백은 이렇게 보면 뭐 그냥 사방이 다 산입니다. 그래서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아무튼 사람 살긴 좋아요.
이렇게 간헐적 단식을 하면 음, 몸에서 배고픔을 막 느낄 때 이렇게 좋은 미생균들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. 활동을 막 해. 그러다가 또 음식을 딱 섭취해주면 이제 걔네들이 활동을 한 애들이 잠시 또 이렇게 참고 있다가 배고픔을 느끼면 또 막 도는 거예요, 그냥. 근데 그러면 왜 계속 굶지 왜 먹어야 되냐. 이 먹을 때 기쁨을 느끼잖아요. 엔돌핀이 막 나옵니다. 응? 그렇기 때문에 먹을 때는 먹고 쉴 때는 쉬면서 이렇게 몸에 자극을 계속 주는 거예요. 콜라도 웬만하면 다이어트 콜라가 좋은데 뭐 굳이 뭐 굳이 따질 건 없습니다. 차에서 이렇게 가끔 식사를 하는 것도 재밌네요. 더 재밌는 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먹는다는 거겠죠. 보시는 분들은 뭐 재미가 없을지도 모르겠는데 오백 년 뒤에 우리 후손들이, 응? 이 심천잡스의 영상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요? 대한민국 구매 사업, 구매대행 사업에 큰 이바지를 하였다? 그건 맞는 말이지. 응? 한 달에 몇천 명이 저한테 물건을 삽니다. 그러니까 저는 뭐 좋은 일을 하는 거겠죠? 여러분이 필요한 물건들을 싸게 싸게 보내드리니까. 아무튼 이 맘스터치가 태백에 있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